2007년 아이폰 발표. 혁신적인 디자인의 아이폰을 소개합니다. 와, 미쳤다. 디자인 너무 좋은데? 무조건 사야지. 2020년 아이폰 12 발표. 혁신적인 아이폰을 소개합니다. 와, 미쳤다. 근데 디자인은 좀 익숙한데? 그래도 사야지. 안녕하세요, 아만입니다. 삼성은 갤럭시 시리즈에서 노치를 없애고 punch hole을 도입했고, punch hole을 넘어 UDC 적응에 박차를 가하는 등 더 나은 디스플레이 사용 환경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는 반면, 애플의 아이폰은 올해에는 과연 노치가 없어질 수 있을까 하는 궁금증과 기대를 매해마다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애플의 올해 하반기 기대작인 아이폰 13에서도 역시나 노치는 없어지지 않고 그 대신 사이즈가 매우 줄어들 것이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죠. 오늘은 아이폰에서 노치를 없앨 수 없다면 흠없는 디스플레이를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한 컨셉 디자인 소식이 있어서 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애플 아이폰 M1 노치의 이동 컨셉. 아이폰만 사용하고 있는 제 지인 중 한 명은 해마다 기대와 실망을 반복하면서도 또다시 아이폰을 사고 쓰다 보면 괜찮아진다 라고 말하곤 합니다. 애플의 아이폰 애호가 분들이시라면 한 번쯤은 답답한 노치가 언제나 없어질까 생각해 보셨을 텐데요. 디자이너 안토니오 델로사는 아이폰의 노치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접근을 제시했고, IT 매체인 9to5Mac은 이에 대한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지금까지 애플은 노치를 디스플레이 상단 정중앙에 배치했었는데요. 디자이너는 더욱 급진적인 상상을 하며 아이폰 M1이라고 명명했습니다. 흠없는 디스플레이가 꽉 차있고 노치 부분은 우측 상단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로 인해 기기가 전체적으로 비대칭적인 우측 상단이 튀어나온 형태인데, 개인적으로는 답답하게 잘린 영역 없이 디스플레이를 완전히 즐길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비대칭적인 프레임 구조도 그다지 거부감이 들진 않네요. 다들 아시는 대로 노치는 화면 상단에 움푹 파인 디자인을 말하는 것으로, 노치 부분에는 전면 카메라와 Face ID 기술을 위한 센서 등 각종 센서들이 들어가게 되고, 적외선 카메라, flood illuminator, proximity sensor, ambient light sensor, 스피커, 마이크, front 카메라, dot projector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애플은 2017년 아이폰 10부터 아이폰 12 시리즈까지 노치를 디스플레이 상단 중앙에 적용하고 있죠. 이 컨셉 디자인대로 실제 상품화가 되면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는 비대칭적인 형태로 인해 이전의 대칭 구조와는 달리 중심축이 이동되어 낙하 파손 시 아무래도 툭 튀어나온 저 상단 부분이 더욱 손상을 입기 쉬울 것 같은 우려도 되는데요. 센서들이 많이 들어있기도 하고 아이폰의 독특한 수리 정책으로 인해 더욱 신주단지 모시듯 해야 될 것 같네요.
올해 갤럭시 S21이 카메라 프레임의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처음 등장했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아무리 봐도 충격적으로 느껴졌던 부분이 자꾸 보니 적응되고 이제는 익숙하고 이쁘게 보이게 되는데요. 탈모폰이라 놀림받던 아이폰의 디자인이 짝짝이 디자인이 되어 혹평을 받을지 아니면 요즘 대세인 언밸런스를 타고 호평을 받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컨셉 디자인이 실제 디자인으로 디벨롭되어 적용될 확률은 매우 낮겠지만 그럼에도 새로운 아이폰의 컨셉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기에는 충분한 내용인 것 같네요. 마무리. 오늘은 애플의 노치 없는 아이폰의 컨셉 디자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수많은 혁신을 보여주는 삼성의 갤럭시에 비해 외형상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인 발전을 보여주고 있는 애플의 아이폰이 과연 언제쯤 파격적인 진보를 보여줄지, 항상 애플이 강조하는 혁신 중 디자인 혁신은 언제쯤 만나볼지, 무엇보다 언제쯤 탈모 걱정 없는 디스플레이를 즐기게 해줄 것인지 더욱 궁금해지게 하는 소식이 아닐 수 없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뷰하는 의사 아만이었고요. 저는 그럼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안녕!